영혼을 회복시키는 지혜의 말씀, 잠언입니다. 성경쉐마학교, 지혜의 초대. 매일 한 구절씩 묵상하다 보면 어느 사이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한 삶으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증인이 되십시오. 지혜의 초대 영혼의 양식 잠언은 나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영혼의 양식입니다. 생명을 주는 짧고 소중한 가르침. 지혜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으며 오로지 하나님의 지혜만이 최고 최선입니다. 영혼의 양식 잠언 1장 세 번째 단원입니다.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은 지혜를 무시함에 대한 탄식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게 하며 나의 영혼을 일깨워주는 내용입니다. 잠언 1장 20절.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잠언 1장 21절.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잠언 1장 22절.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잠언 1장 23절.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잠언 1장 24절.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잠언 1장 25절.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잠언 1장 26절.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잠언 1장 27절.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잠언 1장 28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잠언 1장 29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잠언 1장 30절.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잠언 1장 31절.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잠언 1장 32절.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잠언 1장 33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죄를 눈처럼 하얗게 깨끗하게 사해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십자가 고통받으시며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치러야 할 전쟁에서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의의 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계획은 십자가에 못 박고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지키고 실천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